<laughs> 레오닉이요?
왼쪽에서 막다가 애들 왼쪽 오면은 오른쪽 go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오케이.
짜노님 아마 로드호그일 거예요.
나스.
주는 방벽 처음에 아끼는 게 나아요.
돌죠?
네, 왼, 왼쪽 와요, 얘네.
상대 호그, 호그 디바. 이거
티피,
네, 돌죠 돌죠
낙사각
티피.
돌죠. 빨리 이거 낙사당해 낙사.
조심해봐요. 이거 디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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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낙- 낙사각 본다. 낙사각 본다.
야 낙사 낙사. 어이구 큰일 날 뻔했다. 와 막았다 이거.
나이스.
저거 한번 끄면 좋은데.
네, 천천히 하다가 오케이.
방벽 천사백, 천이백 내려. 디바 거점. 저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요. 호그 돈다. 호그 돈다. 방벽 깨져요. 호그 돌았어요. 호그 돌았어요. 호그 돌았어요.
떨갔어요 떨갔어요.
호그, 호그 같이 따요, 같이.
안 떨궜지 조심.
호그 잡자. 호그 잡자. 호그 잡자. 호그 잡자.
오고고고고고고고고고.
나이스 컷.
오케이.
거점 밟으면서 싸울게요 저.
네.
이거 한번 치고 들어가면 안 되나 그냥?
오케이, 저 힐 한번 해주세요. 오, 좋았다. 오메요.
라인 떨어뜨렸어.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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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라인 개피인데.
따러 갑니다. 펀치!
나이스 컷. 뭐야, 잘렸다.
펀치하고 뒤졌어.
<laughs> 호그 있어봐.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나 아나. 아이고 이럴수가.
목표 뒤에, 목표 뒤에.
저기 이 층이 안 죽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씩 한 번씩. 저 아나 지금 살아있어요. 아 이거 어그로 너무 끌렸다. 미안 미안 미안.
컹스. 라인 버리고 그냥 딴 거 정리하지.
그래 좋았겠네.
가비? 비막자?
네, 피 막죠 피 막죠. 다시 뒤로.
짜증님 솔저 했네.
자리안이 궁 한번 쓰면은 로드호그 돼요.
라인 대시면 라인 해줘야 되는데. 저 로드고 되는데.
오케이.
상대 송하나요.
아직 송하나라 못 온다.
오른쪽 회전초밥에 솔저, 솔저, 솔저 조심.
왼쪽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회전초밥 라인이라는데? 망치 있나?
아 이거 생체장애가
오른쪽 호그 들어갔어요.
방벽 팔백 깨져요. 호구야 거기 뒤에 뒤에 라인 돌진 박았다. 이 층에 라인 돌진 박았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막았다.
뭐냐 이거?
다 땁니다, 형이 다 땁니다.
<laughs> 공고소.
아, 스커. 뭐야 라인 또 라인인데 그냥? 뭐야 호그 잡자. 오케이 넌 궁거리지.
나이스.
궁 채워주고 가네.
아 이거 궁극기가 어 좀 안 날라갔네.
라인 이거 이 층에서 회전초밥 타고 아나한테 돌진 박았는데?
아 이거
돌진 박고 뒤에서 망치 썼어.
오케이 궁 있다. 우리 중력자탄 있다. 아나님 저 한번 봐주세요. 저 못 올라오게만 이거 막을게요 이거.
오케이, 마타 이뜸, 마타 이뜸, 마타 이뜸, 마타 이뜸. 오케이, 마타 더 이상 못 뜸. 아나 너무 너무 강력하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끌리겠다, 끌리겠다.
오, 로도!
끌렸다. 터진다, 이거.
터져버리기. 나 잡고 올 것 같은데 이거? 저 뒤에 완전 뒤에 있을게요 이거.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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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온다 온다 온다.
기다려, 빠지면.
어어어.
뭐야, 왜 먹혔어?
야, 우리 먹혔어 이거 먹혔어. 천천히 천천히. 망치 조심.
상관없어, 상관없어. 망치 막아줄게.
비트 받았다.
라인부터 빼봐, 라인부터 빼봐.
천천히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야, 망치 대박, 망치 대박.
나이스. 좋고요.
야, 라인 피?
라인하르트 오케이.
나이스.
야, 이 자식 어딜 우리 아나님. 어, 죽었네.
야, 삼 인분 했다, 삼 인분 했다.
괜찮아 괜찮아.
한 칸도 먹히면 안 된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나 잡아 이제. 아나 잡아 아나 잡아 여러분들.
나이스, 막았다.
야 헛! 어어 오케이 꿀잠.
나 삼 인분 했다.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아싸, 디바 터쳤다.
어, 고맙다.
이거 상대 망치 있어요. 상대 리퍼, 리퍼로. 짜는 리퍼.
네, 리퍼.
짜는 리퍼 들었어요.
리퍼 개많이 했던데.
야, 꼬마 송하나 꼬마 송하나 상태임 지금.
어, 리퍼 저분 리퍼만 해. 오케이, 그냥 핫턴 벌자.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회전 회전 초밥 궁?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나 내지 말자.
아, 이거 리퍼라서 근데 나 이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 저 방벽 없어요. 방벽 깨졌어요.
확인.
쟤네도 방벽 없어요.
오케이. 그 오른쪽에 도는 거, 왼, 왼쪽에 호그 조심. 오케이. 아, 로도
그래요?
빼요, 빼요, 빼요. 좀 빼봐, 좀 빼봐.
개핀데. 오케이, 좀 빼볼게. 망치 조심.
방벽 관리하자. 아, 나 끌렸다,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땄어, 땄어, 땄어.
짤짤짤짤짤.
상대 망치 없다. 아, 망치 있을 텐데? 상대 망치 있어요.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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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땄어,
Nice nice nice
나이스.
땄어, 땄어, 땄어.
nice. 아, 잘 막았다. 망치 안 빠졌어요 저기.
나이스, 확인.
리퍼 어딨지?
왼쪽에 짜누니 왼쪽에.
우리 힐러들 리퍼 도는 거 잘 체크해야 돼.
우리 힐 밴. 이번에 저 방벽 끌렸다.
나이스 완벽. 오, 야야야야야, 도망가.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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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개피 나이스. 잘랐다. 이거 뭐다 뭐다 뭐다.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막았다. 나 디바 라인 일 줘, 라인 일 줘야 돼, 라인 일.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기 지금 리퍼 없어요.
나 방벽 안 들어와.
리퍼 없어요.
방벽 안 들 거야. 방벽 안 들 거야.
오케이, 우리 궁 많아 이거. 이거 소리방벽 쓰면서 막아.
눕혔어, 눕혔어, 눕혔어. 야, 데려갈게. 나 데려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나나나나나나. 나이스. 어딜 자식 돼지 돌치기 자식.
헝스.
오, 나 로봇 또 터진다. 아이고, 로봇 안 터지게 좀 조심해야겠는걸?
명훈님 그거 시프트 빠졌을 때 님 끌리는 거 보- 같거든요. 그러니까 시- 그걸 조심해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아예 안 뺄게.
올라가 미, 가, 미리 올라가 있어야 돼. 올라갈 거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똑똑해 똑똑해 똑똑해.
안 그러면 터져요.
근데 리퍼 별로 안 좋던데.
그러니까 리퍼는 안 좋은데 이게 지금 계속 메카가 터지잖아요. 우리가 그, 그 위치 먹을 거면은 미리 가 있고 그랩을 했을 때 시프트를 빼야 돼요.
방벽도 한번 대기해주시면 감사해요.
어, 안 그러면 아, 우리 방벽 없어요.
아, 그렇네. 야, 나 잔다. 오케이, 이거 끌겠다. 끌었어. 야, 자, 잡아 잡아 잡아.
호그 잡아요.
그렇지.
이것도 부숴, 부수고 튀어, 부수고 튀어, 부수고 튀어, 부수고 튀어, 부수고 튀어, 부수고 튀어, 부수고 튀어.
디바까지.
어! 어! 오케이, 나이스. 말씀 주신 대로 부스를 아꼈습니다. 야, 꼬마 성원아, 늦게 잡아. 나이스.
제가 숨어서 망치각 한번 봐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잘 맞추면 뭐.
저분이 잠시만. 아, 상대가 라인 유저래. 들킬 것 같긴 한데. 메인이 벽만 잘 쳐주시면 돼요. 저 백업, 백업용으로 쳐줘요.
아이고. 뒤에, 뒤에.
뭐야, 이거?
눕혔어, 눕혔어. 라인 눕혔어. 어, 뭐야. 아, 라인 떴어. 라인 필. 뒤에 리퍼, 왜, 리퍼, 뒤에 리퍼. 아이고, 아, 큰일 났다, 이거.
아유.
잡았다, 잡았다.
거점, 거점, 거점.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먹고 갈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근데 이거 리퍼가 돌았었나?
뒤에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리퍼가 어떻게 들어왔지?
이 거점 밟아야 돼.
아, 못 밟아. 아, 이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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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뽕 아무나 주지? 뽕 아무나 줘요.
나 로봇 탔어. 좀만 버텨줘.
나이스. 상대, 상대, 개, 상대 힐 밴 많다.
아, 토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디바가 나만 봐.
뭐, 끝까지, 끝까지만 버비자.
아, 아! 좀만 더 비벼. 삼십 초만 비벼, 삼십 초만 비벼.
오케이, 오케이. 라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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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컷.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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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디바 로봇 없어, 디바
비벼, 못
삼십 초만 비벼,
로봇.
비벼.
삼십 초만. 아, 까비.
아이고야.
와, 개까비.
까비.
아, 이거 리퍼 도는 걸 봤어야 되는데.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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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휴. 제가 너무 터졌어요, 로봇이.
금님, 님도 터져야 돼요. <laughs> 아, 아니, 너무 나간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냥 리퍼가 돈 걸 못 봐서 그래, 우리가.
근데 리퍼가 어, 어, 어디로 들어왔지? 오른쪽으로 들어왔어요?
네네.
아, 회전초밥?
예.
그니까, 그니까 그걸 못 들어서 문제가 된 거야.
아, 리퍼. 짜노쿤. 근데 이거는 내 잘못이다.
밀면 돼요, 괜찮아요. 누구 잘못 없어요. 밀린 건 밀린 건데 뭐.
이요, 멋있는데?
음, 아니야. 괜찮을 거야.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참아, 참아.
저 겐지 좀 알려줘봐요, 명, 명훈님.
라인하르트처럼 하면 돼요.
<laughs> 돌진?
<laughs> 돌진.
오케이.
보이면 그냥 바로 과감하게 돌진. 어, 일단은 어디로 가실? 님들 자리에 있으니까 그냥 정면에서 싸우는 것도 괜찮고.
오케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반가워.
이거 빨리 밀죠? 서, 뭐 명훈님이 한 A 거점에서 한 두 명 정도 떨고 주시겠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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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여기 오른쪽 돌고 디바니 디바가 떨구는 거 한번 노려보죠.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오른쪽 크게 돌게요. 아, 이번 판 이겨야 돼. 이번 판 오백 가야 돼. 빨리 다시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오른쪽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상대 위치 왼쪽에 호그랑 솔저.
이거 밑으로 밑으로 숨어가지고 가봐요.
밑으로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왼쪽에 셋, 왼쪽에 셋, 왼쪽 밑에 셋. 오케이.
어, 방벽산 되나?
뭐 뭐 이거 방금 싸움 좀 안 될걸요?
안 될 것 같은데? 방벽 깨졌어. 호구 호구.
쟤네도 깨질 것 같은데?
아 호그 못 믿다. 아 터진다 이거. 지원 지원 가능?
아니 아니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뭐야 떨어졌어 한명. 야 뒤에 뒤 이거 자자자. 로드 로드. 야 뭐야 어디가? 오케이 함께 가나?
다 데려가 대박 데려왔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나 어차피 죽을 것 같았어.
오케이 오케이.
피 개피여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일단 내려가 볼게요. 아 이거 딜 못 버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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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기다려봐.
상대 하나 딸 수 있나 병아리님? 하나 따야 되는데.
해볼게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까비.
야 heal heal heal. 어 이거 이거 뒤에 로드 와요 이거. 빨리 합류해야 돼 우리. 뭐야 망치도 안돼? 야 이거 뒤에 로드 따자. 이거 로드 따고 다시 가자. 솔저 솔저 뒤에 솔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따따따따따따 나이스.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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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나이스.
로드 오는 중 이거 정면 가도 됨. 그냥 정면 정면 정면.
이 층에 하나.
이 층 하나 저기 이 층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로봇 타주고.
아 하나 아, 아 빠졌어.
루시오 개피.
뒤에 로그.
루시오 어딨어?
나 뒤치아르트 간다.
호그 개딸피.
뭐야 나 이제
와, 나 들켰어. 망했다.
나봐줘 나봐줘 나봐줘. 야 이걸 나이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아 뭐야 내가 뭐야.
한 명씩 한 명씩. 아나 봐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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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오
송하나 컷. 돌진. 하나 봐야 돼 하나 봐야 돼 이거.
보러 갑니다.
아나 봐줘요. 아나 프리하면 안됨. 아나 프리하면 못임 이거.
아야 힐 밴.
야 호그 왔다. 호그 조심.
막았어 막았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야 두루치기 잡아 두루치기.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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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나이스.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저.
나이스. 저기 뭐뭐 빠졌지?
옵니다.
명훈이 출동 명훈이 출동.
궁극기? 궁극기 뭐뭐 빠졌지?
궁극기 라인궁 아나뽕 호구궁 디바궁.
오케이 확인
솔, 솔저는 솔저 루시우만 있을 거. 솔저 루시우 모르겠다.
확인. Come on come on 바로 가죠.
솔저 떴어요.
오케이 있으면 솔저 루시우.
왼쪽에 왼쪽에 아나. 자 보러 감 이거. 기다 기다.
이거 우리 왼쪽 가자. 이 층 가자. 이 층 가자. 왼쪽 와봐 왼쪽 와봐 왼쪽 와봐 왼쪽 와봐.
왼쪽 이 층?
어 왼쪽 이 층 밟자. 이거 그냥 이 층 떨구고 시작하자.
와요, 와요, 그럼. 빨리 와.
이 층 떨고 시작해야 돼 이거.
아이고.
우리 힐 밴. 아이고야. 야, 돌진 박는다.
오케이 오케이. 죽지마.
망했다.
로드 로드 개피.
야, 솔저 나부른다. 야, 솔저 짤, 솔저 짤, 솔저 짤.
공친다.
나도 짤. 상대 솔저 없어. 그냥 궁 다 꼬라 박아, 다 꼬라 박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로드 개피.
나이스.
라인 개딸핀데.
어야, 이거. 야, 아나 살아야 돼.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우리 아나 살아야 돼. 아나 살아야 돼.
나이스. 다 살려.
우리 없어. 아이고야, 큰일 났다.
님 디바 봐요, 디바.
디바 디바.
아까 먹을 수 있나?
원송이 나온 원송이.
나이스.
버텨봐요 버텨봐요. 죽지마 죽지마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근데.
아 힐러 없네.
아이고.
다시 다시. 저기 뽕 빠졌다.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모여서 가자.
아, 이거 아깝다. 근데 이거, 우리 루시우 잘라도 되는데, 아나는 좀 살아있어야 되는데, 아깝네. 아나 지켜서. 아, 제가 솔저 자르고 살 수 있었는데.
개까비. 괜찮아 괜찮아.
일 인 망치 받고, 받았어.
어?
어어어 살았다 살았다. 디바 디바 로봇 터트리자 터트리자 터트려 가.
디바 힐 밴.
못 터트렸나?
아, 진짜 디바 개피일인데.
자 솔저 볼게요 일단. 아 이거 애매하네. 떨궜다 떨궜다. 저 접어줘요 아나님. 오케이.
아, 제압!
아이고.
너프.
빼요.
아 빼자 이거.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괜찮아 시간 많아 우리.
이거 궁 빼는 오더를 할 거예요? 아니면 그냥 바로 갈 거예요?
그냥 한번 바로 가봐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아까 아나 궁극기 빠져가지고.
오케이. 그럼 이거 이속 키고 이 층으로 가면, 이거 오른쪽에서 이 층으로 뛰면 안 되나?
네 그래도 되고 호그 쪽으로 싹 가도 돼요 이거.
저희 힐 밴 한번 막아줘야 돼요.
뭐 힐 밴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먹어주면서 갈게 힐 밴.
먹거나 막거나.
호그 호그 이 층.
오, 이 층. 이거 이속 키고 확 뛰어가지고 잡을 수 있겠나?
어 이 층에 이 층에 확 뛰어서
와요.
저 방벽 없거든요? 갈 수 있나?
막 채우고.
갈게요.
Go go.
아, 떨어졌다. 아, 이거. 라인 해줘, 라인 해줘, 라인 해줘.
Nice 방벽.
아, 이게 다.
조심해
라인 떨, 라인 떨어졌어, 라인 떨어졌어.
조심해 조심해. 못
아이고야.
뭐야, 뭐야, 이거 왜, 왜 줘 또.
막아 더 못 막아.
내가 라인 떨궜는데.
로드 개피. 아
아유, 궁 이렇게 대놓고 주면 마크 당해요.
아비, 아.
오케이 다시. 저 궁 솔저 궁 빠졌죠?
아, 제가,
다시 go 다시 go.
네.
아, 제가 라인을, 라인을 떨궜긴 했는데.
자리야님 궁 언제 와요? 자리야님 궁 언제 와요? 궁원 오케이 오케이. 우리 모여서.
제가 라인을 떨궜는데, 호그 궁에다가 죽었어요. 또 저 떨궜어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호그 같이 와가지고.
야 저기 로봇 자, 자살했다. 지금 빨리 가죠 이제 모여서. 잠깐 이거 뒤에 셋 뒤에 셋 뒤에 셋. 기다려.
아깝네. 저 망치 있어요.
확인 확인.
아니, 방벽, 방벽이 너무 빨리 깨져, 내가.
어 생체수류탄 빠졌다. 이거 하자.
호그 본중.
막았어, 망치 막았어.
나이스. 라인만 라인만.
나 죽다, 나 죽다, 나 죽다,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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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호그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자리야 궁 대박.
잡아버리기.
왼쪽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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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오,
송하나, 송하나. 제로니 이거 내 캐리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막아 막아 못 오게 막아.
내가 라인 돌진 막았어.
누구 온다?
나이스, 제발. 포커싱 맞춰, 포커싱 맞춰.
트레이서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나이스. 포커싱 맞춰봐요.
안 왔어 안 와.
나이스.
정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명훈님
좋구요.
개빨라 개빨라.
에다가 내 돌진 서로 박아가지고 저 새끼 누워가지고 못 막았어.
엄청났다. 근데 왜 힐러들은 왜 죽었지? 대박이네.
아, 쟤네가 못 막았어, 궁을. 그러니까 라인이 같이, 같이 누웠어요, 저랑.
아, 못 막았어요? 어, 힐러들은 어디 있었어요, 쟤네? 뭐 정면에서.
힐러가 바로 뒤에 있었는데 자리아가 묶어가지고 잘 묶었어.
막아봅시다. A, A 완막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는 아 뭐하지? 그냥 로드호그를 할까?
토르비욘? 아, 디바.
아니야, 그냥 그냥 디바 디바 자리하러 가죠 이거. 원래 이거는 로독해서
근데 이거 제가 라인, 아, 아니다.
아, 근데 이거
라인,
로독해서 계속 끊으면 좋긴 한데.
일 분이라,
라인을 버리고 싶긴 한데
일 분이라 그거 자리야 빼고 호그 해주세요.
에이미님 <coughs> 라인 안 돼.
어, 어떻게 할까요?
<coughs>
우리 그냥 세이브용으로 자리야를 넣을까?
그냥 해보죠, 이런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어, 낙사만 좀 조심하면 돼. 우리 만약에 봐봐요 여러분들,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넘어올 때 디바가 떨구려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른쪽에 있을래요?
오케이, 오케이. 님들 근데 제가 오더 하나만 할게. 봐봐요. 만약에 돌진 조합 나오면 일로 가죠, 일로.
오케이 오케이
거기요?
거기 안쪽에서 막던가.
돌진전 어, 어.
돌진 조합 오면 여기 아니면 저기 오른쪽 이 층에서.
오케이,
그냥 오른쪽 이 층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 오른쪽 이 층에서 막자.
어, 오른쪽 이 층 오세요 그러면 먼저.
어, 그냥 오른쪽 이 층에서 바로 가자. 여기가 그나마 덜 떨어져.
오케이.
이거 뛰는 거, 이거 뭐야. 낙사 조심해.
그 또 도는 것만 좀 조심해요. 제가 처음에 좀 보고 올게요.
오케이. 이거 끌리면 집니다.
네, 안 끌려 안 끌려요. 끌려 잘해.
이거 진짜
호그 호그 호그.
길게 싸워가지고 한 번만 막으면 돼.
야, 리퍼다 리퍼다 리퍼다.
리퍼면 그냥 길게 싸우면 가자.
리퍼 어디야?
야, 그 정면
리퍼 짤, 리퍼
리퍼 짤. 오케이
싸움 나이스.
짤.
오케이. 이거 들어가도 돼 이거.
내려간다. 난 내려간다. 어차피 이거 진짜 자를 거 없잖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야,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됐어, 이제 빼, 이제 빼.
어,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끌려요 끌려요.
다시 이 층 와, 다시 이 층.
조심해. 안 끌리게 조심해.
다시 이 층 와, 다시 이 층 밟아. 오른쪽 이 층.
다시 이 층 다시 이 층 다시 이 층.
왼쪽 가시죠, 왼쪽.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어차피 솔저라서 우리가, 우리가 이 층 싸움하면 이겨. 아, 밀고 들어올 거야, 쟤네가. 근데 우리가 궁 더 빨라.
거점 거점 밟으면은 일단 제가 밟고 있을게요. 야, 끈다 이거 끈다 끌리라. 야, 이 층에 올라간다 이거 호그. 아, 아직 일 층 아직 일 층.
리퍼 안 보인다. 리퍼 안 보여. 리퍼 안 보여.
리퍼 뒤로 뛰는 거 조심해요.
호그 호그 호그.
어, 그럴까.
오케이. 저, 저쪽에 방벽. 나이스. 호그 짤.
야, 라인커, 라인커, 어, 라인 누웠다.
오케이 비상 탈출.
라인 컷, 라인 컷.
리퍼 리퍼 망령 빠졌어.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개피.
리퍼 오분이네.
나 라인 좀, 라인 좀, 라인 좀, 라인 좀, 라인 좀, 라인 좀, 라인 좀.
오케이 오케이. 나 다음 다음 아나 다음 아나 다음 아나 다음 아나 아나 개피.
디바 궁 써 그냥.
다 많아? 오케이 오케이. 아, 디바 궁 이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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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거예요.
뽕 빨리 줘, 뽕 빨리 줘, 뽕 빨리 줘 그냥.
하! 나이스! 자, 잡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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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버려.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오케이. 리퍼 온다.
아,
리퍼 오나? 오나?
이걸 다
야!
나이스.
써버리네.
자포. 좋아 좋아 좋아. 오졌다.
점수 이 대 이.
바로 뚫어봅시다.
명훈님 근데 이거 방송 어떻게 들어가요?
저 트위치 오면 돼요.
트위치 가서, 아니 제가 모바일밖에 안 해봐서.
모바일로 더 쉽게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인터넷에서 눌렀는데 화면이 안 떠.
그건, 그건 내 잘못이 아니지.
그리고
<laughs>
<laughs>
채팅만 뜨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글쎄요.
화면이 검해.
폰 기종이 혹시
아, 명훈님 방송 좀 테러 할라 했는데.
뭔, 뭔 테러를 해요?
아,
나쁘신 분이구만.
돈의 테러.
어, 돈의 테러 좋다.
까베.
돈의 테러 좋다. 후원이요? 후원 모르겠어요. 그냥 막 주, 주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아, 천 원에서 영, 영 하나 더 붙여요. <laughs>
<laughs> 욕심쟁인데?
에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속물이라. 음.
<laughs> 아이 좋아 좋아, 그런 자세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솔직한 자세 좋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왜 안 되지?
아, 겐지 아니다. 겐지 말고 그냥 그냥 가자.
오른쪽 가죠.
아, 오른쪽 가서 또 디바 떨궈 주겠지.
오케이 오케이. 다, 다 떨궈줄게.
아, 근데 이때까지 떨군 건 없네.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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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뭐 세 명 떨궈 주겠지.
아, 저 저번에 저 혼자 여섯 명 떨군 적 있는데.
떨궜는디?
아, 명훈님 뭐 하는 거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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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가자고요?
아야, 왼쪽에 있다고요. 오른쪽으로 와.
오케이, 오른쪽 가, 우리 오른쪽 가. 일 층에 뒤, 일 층에 오고, 일 층에 오고 가. 이 거점 밟자.
오케이 오케이. 나 힐, 나 힐. 천천히 천천히.
야, 거점 밟았어. 나 거점 밟았어.
오케이.
저 혼자 올라갈게요.
힐 밴 먹었고.
이거 낙사, 낙사해봐도 돼요? 이거 낙사해봐도 돼요?
어, 다운 딸! 야야, 뭐야, 어떻게 자른 거야?
라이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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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컷.
낙사에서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아니야, 아니야, 긴장해, 긴장해.
야, 뒤, 야, 아나 어디 있어?
솔저, 뒤, 솔저, 솔저 봐야 돼.
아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아 저기 저기 저기.
야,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호그.
호구, 호구 왔다, 호구 왔다. 하나 이 층 가요, 하나 이 층 가요. 나이스.
아 내 뒤에 쏠져, 내 뒤에 쏠져.
나이스.
아싸 살았다.
어, 콜콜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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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 아나, 내 쪽.
이거 상대 라인 없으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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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루시우
잡아. 어딨어?
펀치.
나이스.
좋아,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피해주고.
김머리 해주세요, 명훈님. 김머리. <laughs> 오케이.
안 돼요. 나, 나쁜 말이래요.
아, 그래요?
네.
삼 대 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역시 남자는 솔큐지.
인정합니다.
솔큐하니까 다 이겨 요즘에.
솔큐가 재밌죠?
그쵸?
친추해도 돼요?
네?
맞아요. 친추해도 돼요?
친추해도 돼요.
오, 팟찌. 오, 팟찌만 친추 가능.
친추해도 돼요?
파치니까, 파치니까 친추할게요.
팟찌만 친추 가능. 수고.
아, 저도 해줘요. 아, 명훈님 저 그때, 저 그때 만났는데.
팟찌만 친추 가능. 아니, 만났는데 그 뭐야, 처음에 막 패작할라 했잖아요.
아, 근데 장난이라, 그 열심히 했잖아요, 저. 장난으로.
오케이, 님, 님 다음 판에 한번 또 보겠음. 수고.
오케이, 오케이.